자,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부토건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텐데요. 좋아요, 그리고 또 구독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을 해서 좋은 결과 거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삼부토건 잘 아시다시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테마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난해 십일월 달에 급등을 했다가 결국에 이후에 급락 파동이 진행이 됐었죠. 하지만 최근 들어서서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등의 지지를 바탕에 두고서, 이런 장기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바탕에 두고서 에너지를 축적을 하더니 결국에 오늘 모처럼 만에 또다시 상승 탄력이 강화되고 있죠. 현재 십오 퍼센트 정도가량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와 같은 급등 랠리가 과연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서 점검을 해보고 명쾌하게 대응 전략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오늘 우크라이나 관련 테마주로 상당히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이 우크라이나 전쟁도 벌써 이제 사 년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사실상 전쟁이 발발할 초기만 하더라도 그에 마무리가 되지 않겠는가로 예상을 했었습니다만은 의외로 상당히 좀 오랫동안 장기간에 걸쳐서 길어지고 있죠. 이런 가운데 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이 대화에 대한 가능성을 시사를 했었죠. 특히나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다음 주에 종전 구상안을 발표할 것이다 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제 일단 연쇄고리 연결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 종전에 대한 논의, 우크라이나 종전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게 되면 될수록 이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든가 경제 회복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을 찾아보면은 우선 건자재 관련주 같은 경우를 꼽을 수가 있겠죠. 건자재 관련주로서 아이톡시라든가 또 대표적으로 어 일단 에스지 같은 종목들을 꼽을 수가 있겠고, 또 집을 지어야 되니까 모듈러 관련주로서 에스와이라든가 또 범양공업이라든가 덕산 이피씨 같은 종목들을 들 수가 있겠고, 또 농기계, 대동 대표적인 종목이죠. 이런 종목을 꼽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타 건설 장비 관련주로 꼽을 수가 있겠고, 건설업체로 이제 동사 삼부토건이 꼽히고 있는 것이죠. 이런 흐름을 타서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일단 사실 이 우크라이나 재건이 되면 어 여러 가지 이제 건설에 대한 부분들 수요도 늘어나고 하겠지만, 과연 삼부토건이 얼마나 수주를 해야 봐야 될지, 이거는 이제 사실상 기대감보다는 이제 현실로 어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는 점에 있었죠. 따라서 이 부분들이 이제 보다 좀 더 명확하게 진행이 되기 전까지는 일단 상승폭은 좀 제한이 될 수 있다. 물론 현재 이백 일선이 상단에 포진하고 있죠. 이백 일선이 상단에 현재 포진하고 있는데 이백 일선 한 번쯤 돌파가 이루어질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현재는 기대감만으로도 충분히 종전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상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다음 주 중에 이백 일선의 안착 돌파가 중요시한 한 고비가 되겠는데 이백 일선 안착 이루어지면은 지난번 고점인 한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까지 상승도 가능할 수 있는, 어, 여력은 남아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일 차적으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이백 일 이동평균선의 저항 돌파를 위해서는 이제 단기적인 진통들이 수반이 될 수도 있겠죠. 이 과정을 겪고 나면 이백 일선 돌파 함께 전고점 전후까지의 상승 파동은 한 번쯤 살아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있죠. 일단 동사의 경우에 현재 거래량이 사천육백만 주 정도가 됩니다. 총 상장수가 이억 이천구백만 주나 되기 때문에 오늘 사천육백만 주 정도 거래가 됐어도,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됐어도 회전율은 현재 이십 퍼센트 정도에 그치고 있는 상황이죠. 아무튼 뭐 이십 퍼센트 회전율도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어, 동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펀드멘털이 뒷받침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어, 일단 기관 투자가들은 매매가 거의 없는 상황이죠. 그동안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하다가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로 돌아서면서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만은 아, 보시다시피 이런 외국인들의 동향들은 추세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단발적인 흐름들에 연결이 되고 있다. 뭐 이, 삼 일 정도, 하루 이틀 정도에 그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다는 점들을 고려해야 되겠죠. 특히 앞에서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펀드멘탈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매출은 다소 좀 늘어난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역시 적자폭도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어, 순이익 계속해서 적자 규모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부채 비율이 무려 팔백삼십팔 퍼센트까지 늘었습니다. 상당히 높죠. 아주 높죠. 특히 건설 경기가 현재 국내적으로도 전반적으로 좋지 못하다는 점 감안을 해야 되겠는데, 아, 일단 자본금이 현재 이천삼백오십억 정도가 됩니다만은 자본 총계도 급속하게 줄어들고 있죠. 사백오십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자기 자본을 까먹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죠. 어, 이런 상태에서 본다라면은 사실상, 어, 동사 회생에 대한 것들 사실상 실제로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종목들은, 어, 일단 모멘텀에 한 상승은 가능할 수 있지만은 본질적으로 가로막고 있는 것은 펀드멘털이다. 본질적으로 주의를 해야 될 부분들은 펀드멘털이 전혀 뒷받침이 되지 못하고 리스크가 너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관리 종목이 편입이 되었었습니다만은 일단, 어, 앞으로의 미래가 더욱더 불투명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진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coughs> 특별한 계기를 만나지 못한다면 이번 상승을 이용을 해서 적절하게 매도 타임을 잡아야 되겠다. 일 차 고비는 이백 일선이라고 했었는데 돌파가 이루어지면은 적게는 천삼백 원에서 많게는 한 천오백 원 정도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했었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가 될까요? 바로 돈의 방향을 알아야 되고, 또 자금들이 과연 얼마만큼 이 우크라이나 섹터로 쏠리는지, 여기에서 이제 상승폭이 제가 이 천삼백 원에서 천오백 원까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의외로 이 가격대로 일시적으로 투기적인 매수가 유입되면서 더 소, 어, 상승을 할 수도 있죠. 그것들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들을 파악을 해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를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굳이 현재쯤에서 쫓아가면서까지 급하게 매도할 필요는 없죠. 아직까지 재무적 부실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이 바로 타격을 주는 것이 아니고 현재는 어, 모멘텀한 상승 기조가 좀 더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기다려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상승을 하면 할수록 매도에 대한 압력들은 좀 높아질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잘 잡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 로얄스탁에서는 무료로 이 백 퍼센트 완전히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으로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추천주도 소개를 드리고 있고, 또 이 종목별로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앞에서 언급을 했듯이 천삼백 원에서 매도를 할지 천오백 원에서 매도를 할지 매도를 잘하는 것들이 아주 중요하겠죠. 이 매도 타이밍을 찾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또 어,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는 무료지만 급등주를 적중률이 아주 높습니다. 급등주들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이렇게 또 안내를 드립니다. 아, 일단 급등주만 보셔도 어, 일단 계좌가 크게 늘어날 수 있겠는데요. 아무튼 이런 혜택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실시간으로 삼부토건에 대해서 매도 전략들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상단에 전화번호 나가죠. 따라서 상단의 전화번호로 삼부토건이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매도 전략 타이밍 받아볼 수 있겠고, 그리고 또 급등주 하루에 한 두 종목 정도 공유를 해드립니다. 바로 당일날 승부가 나거나 뭐 하루 이틀 정도의 승부가 나기 때문에 계좌를 불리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 이런 혜택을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문자 주셔서 계좌를 풍성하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